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사체TV 사사체입니다. 오늘은 이사만루를 이제 팩을 까볼 건데 별로 없어요. 12개인가? 한 그쯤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엔 제가 준비한 게 있으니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막이랑 편집은 제가 다 넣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오고, 고 아니죠. 고. 다음에 어떤 게 안 좋고 그런 거를 평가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과 제가 그냥 심사위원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자, 아니죠. 제가 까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심사위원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40 까겠습니다. 12개, 12개. 이거 어떨까요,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55 이상 선수 100을 까보겠습니다. 홈튼, 전영국, 한상훈, 정수빈, 황재균 나왔네요. 여러분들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10초 드릴게요. 10, 9, 땡! 자, 19만 제가 말했고요. 10하고 9만. 나머지는 제가 자막으로 10과 9도 합쳐드릴게요. 자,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다음은 60 이상 선수들 스타플레이어 탑 100도 포함된, 네, 괜찮습니다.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10초 드리겠습니다. 땡! 자, 됐습니다. 또 하나 있네. 이거는 5초 드릴게요.
땡! 한 개니까는, 다음은 이제 프리미엄 장비택 팩 한번 껴보겠습니다. 오, 좋아. 이제 그 뭐지? 아이템을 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꼈네, 이병규. 오지연도 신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여태까지 사사체TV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아니, 재밌게 보셨다면 <laughs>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 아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이제 1주년, 3주년 다 돼가는데, 이제 어떤 이벤트를 할 건가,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고, 여러분들의 댓글을 다시 읽고, 골라보고, 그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보고, 오랜만에 지금 방송을 찍었는데, 뭐, 어때요? 많이 기다리셨죠? 그쵸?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친구들, 다음 시간에 봅니다.